진심으로 진심을 얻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정확한 사실관계 파악과 가해자에 대한 엄정한 징계만큼 중요한 것이 피해자의 상황과 고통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라는 점을 직시하며 문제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부족했던 점에 대해서 피해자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조국혁신당의 혁신 방안을 말씀드립니다. 윤리감찰단과 윤리심판원을 설치하겠습니다. 내부의 잘못을 드러내고 바로잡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신뢰회복의 바탕입니다. 윤리감찰단은 당내 공수처가 될 것입니다. 폭넓은 사전 예방과 엄정한 사후 조치를 실행하는 감찰기구로 활동할 것입니다. 당 내부의 인지, 감시, 점검의 사각지대를 없애겠습니다. 그리고 윤리위원회를 윤리심판원으로 격상해서 독립성과 집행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고충상담센터와 고충심의위원회를 설치해서 피해자 안전망을 촘촘하고 두텁게 구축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비대위 출범 첫날 발표한 대책들을 하나하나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당직자 간담회와 서울시당 당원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다른 지역 당원 간담회도 준비 중입니다. 내일은 저를 비롯해 비대위원들과 당 소속 국회의원, 당직자 전원을 대상으로 직장 내 괴롭힘 및 성희롱, 성폭행 예방 교육을 실시합니다. 피해 예방, 인권 존중, 평등 문화, 신뢰 회복의 네 기둥을 튼튼히 세우는 일입니다. 새로운 당헌 당규 재개정안도 곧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번 사태에서 배운 뼈아픈 교훈을 제도화하는 것입니다. 저와 비대위는 조국혁신당을 주춧돌부터 기둥, 서까래, 지붕까지 확실히 고쳐나가겠습니다.